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춘교수입니다. 자, 오늘 장 마감 이후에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제 큐에스아이 종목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자, 아무래도 1월 초반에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내려갔다가 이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좀 이렇게 반복하는 패턴이었는데요. 최근에 이렇게 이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자, 오늘도 4.65% 상승을 했고 시간에서도 상한가를 가면서 무려 9,910원, 곧 만원 돌파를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키게 되었는데, 자, 이 종목 관련해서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으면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자, 올 상반기에 놓쳐서는 안 되는 트럼프 관련주 또 베스트 5도 준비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특히나 지금의 자리에서부터 과연 상승할 수 있을지 하락할지 이 상태 그대로 가져가시 당연히 분석해 드릴 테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일단 KCS 같은 경우에도 잔량 물량이 7만 주. 자, 그런데 지금 큐엑스아이는 얼마예요? 무려 360만 주입니다. 여기가 양자컴 대장주죠. 자, 특히 지금 시간에서 이렇게 상한가를 간 거 보니까 이건 내일도 점상으로 바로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 미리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호재가 좀 강할 때는요, 단일가가 오히려 더 크게 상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첫 상한가 상승 시작했기 때문에, 자, 특히 단일가가 물량이 적어서 오히려 더 폭등할 수 있어요. 자, 특히 양자 호재는요, 지속 중에 있고요. 자, 내일 화요일도 상한가로 고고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국내 반도체 기업으로서 양자 컴퓨터 핵심 부품이죠. 이 마이크로 파문올리십 직접회로 이 MMIC 샘플을 국내외 연구기관 및 기업에 공급해서 양자 컴퓨팅 시장 선점에 나서면서 주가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지금 양자 컴퓨터 관련주가 다시 한번 웃음꽃이 폈습니다. 지금 이장 이렇게 좀 선점을 좀 하면서 더 큰 흐름으로 더 박차를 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특히 정부 차원에서 지금 국내 최초로 이 양자 정보 기술 분야 국가 표준을 또 뭐한 거요? 제정했다는 소식도 있었죠. 자, 그래서 앞으로 글로벌 기업들은요, 이 양자 컴퓨터 개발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고, 이 핵심 부품 시장 또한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점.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시간의 상한가를 간 자리, 앞으로 큐엑스아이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가지 상승 재료가 나와줄 텐데요. 난 지금까지도 이 종목을 그냥 고점에 물려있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자, 앞으로의 흐름 가운데, 그렇죠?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는 여러분 뭐 단기로 보나 중장기로 보더라도 기대가 되기 때문에 차트상 지금 비중을 더 신고 가도 좋을 자리입니다. 이대로 물량 소화 마치면 그대로 뚫고 더 올라갈 거니까 저 잡고 계셔도 피볼 일 없죠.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모멘텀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자, QSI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2798-5485. 자, 이 번호로 문자로 QA라고 두 글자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또 추가적인 이 피드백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QSI 정보 무료 010-2798-5485번으로 자, 문자로 QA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차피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정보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QXI가 양자컴 꿈의 신약 발견 때문에 이슈를 보여주고 있죠. 전 세계 99%나 점유하면서 양자컴 MMIC 공동 개발에 나서고 있습니다. 특히 이 꿈의 신약이란 말이에요. 회사가 이 국제 과제를 통해서 개발 중에 있는 이 MMIC 샘플을 일부 고객사에도 납품을 했고, 특히 이건 여러분 지금 초고주파 회로를 단일 반도체 칩에 집적한 소자입니다. 그러면서 양자 컴퓨터의 성능을 좌우할 수 있는 핵심 부품이기 때문에 이 QSI가 지금 현재 개발 중에 있는 이 MMIC는요, 아주 극저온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아주 낮은 잡음 특성을 지녀서 양자 컴퓨터 연산 정확도를 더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는 겁니다. 특히 양자 컴퓨팅에 사용될 수 있는 이 극저온 저잡음, 이 증폭기 모듈 분야에서 무려 99%라는 세계 점유율 독점 기업인 이 스웨덴의 로우노이즈 이 팩토리와의 국제 과제를 통해서도 이미 마이크로 파머놀리 10 직접 회로기를 현재 이렇게 개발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한 건데, 이제 추가적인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자, 이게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는 아직은 모릅니다. 그 얘기 뭐다? 지금 차트로 돌아보면 지금 당장에 자, 여기서 내가 팔고 갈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이 되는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좀 빠르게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죠? 자, QXI 긴급 속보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게 뭐예요? 자, 지금 이 자리로부터 내가 구체적으로 세력들의 움직임이라든지 어떻게 또 대응할지 또 피드백까지 제가 알려드린다는 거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QSI 정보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2798-5485번으로 자, 문자로 QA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 종목들은 반드시 여러분 수급이 몰리면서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요.
가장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불안하지 마시고, 자, 큐에스아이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2798-5485번으로 QA라고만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시고요. 또 제가 끝으로 여러분과 소통하기 위해서 이렇게 활발하게 텔레그램 운영 중에 있으니까 좀 빠르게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많은 자료를 함께 공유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들어오셔서 제가 알려드린 것대로만 움직이시고 대응하시면 됐다라는 거죠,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고생한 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모두가 다 대박나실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자, 이제 올 상반기에 놓쳐서는 안 될 또 트럼프 베스트 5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꼭 드리는 여러분 추천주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큐에스아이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정말 놓치면 안 될 상반기 트럼프 베스트 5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특히 엄선된 종목이다 보니까 제가 추천하고 있는데요. 잘 모르시는 우리 주린이들은 특히 잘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이 기업 분석을 통해서 그리고 최고가 시나리오 예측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2월 한 달만큼 정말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들어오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렵지 않고요. 자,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 자, 특히 돈이 좀 필요하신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텔레그램 계정 추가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해요? 자, 추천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되는데, 자, 어디로 보내시면 돼요? 바로 010-2798-5485, 010-2798-5485번으로 자, 추천이라고 두 글자를 남기시게 되면 제가 링크 주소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주로 어떤 걸 보내드리느냐 라고 했을 때 그날그날 미국 증시에 따른 상황들, 또 주도 테마주도 굉장히 많잖아요. 특히 정치 테마주라든지, 그리고 또 반도체, 뭐 유리기판, 로봇, 우주항공, 조선, 원전, 양자, 우크라이나 제가 다 할 것 없이 다 제가 토탈 공유할 거고요. 특히 그 중에서 오늘의 주도 섹터 중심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추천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제가 오전부터 보내드리고 있어요. 오전에 집중적으로 주목할 만한 섹터와 테마 중심으로 해서, 자, 그러는 가운데 제가 또 시간 내에서 더 많이 오르기도 하잖아요. 자, 이것도 놓치지 않습니다. 여러분 충분히 제가 그날그날 시간 외에 오른 종목들도 함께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선택과 여러분들은 뭐 하시면 된다? 집중만 잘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좀 정보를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010-2389 자, 여러분 정보를 받고 싶다 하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자, 010-2798 자, 5485 이 번호로 추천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추천 통해서 돈이 될 수 있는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 텔레그램만 꼭 입장하셔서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여러분 모두가 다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